어? 그러면 안 돼. 그거 우리 위대하신 니고라 이스모일로바 할머니가 그러셨어. 내 말이 맞다니까? 우리 할머니, 할머니가 그러셨어. 우즈베키스탄에 계신 우리 할머니.
야, 그렇다면 답 나오네. 많은 어지럼증은 빈혈 관련이 있거든. 내가 보기에는 너 급성 외이도염인 것 같아. 철분제를 드시라고 해. 그럼 해결될 거야. 나사?
얘 별명이 괜히 나사기.
야, 네가 의사가 뭘 한다고 나서 또. 왜 또 뭐?
나 알았어.
뭐? 아, 그럼 어쩌라고. 누가 의사가? 됐고 됐고 됐고. 엄마 사이즈다. 너만 뺄 살도 없거든.
아, 많은 어지럼증은 빈혈 관련이 있거든.
뇌혈관에 문제 생긴 거 아니야? 안 들리고 이런 거 아니야? 근데 그러면 나 진짜 큰일 나는 거 아니야?